네, 아, 좋습니다. 네, 먼저 삼 등 먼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 등에 이용종 집사님네 가정, 그리고 어, 귀만? 아, 아기, 야긴 우리 팀. 네, 아, 옷 하나 가지고 <laughs> 우리 팀 받으시면 삼 등 축하드립니다. 나와서 상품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아니요, 삼 등, 삼 등 먼저 오세요. 네, 자, 그대로 바로 이 등. 이 등은 어, 너무나도 귀엽고 깜찍한 무대를 보여준 아인이와 담유린의 이 등 축하드립니다. 선물 한 번 더 고르시고, 자, 대망의 일 등입니다. 일 등. 어, 일 등은 이거 누가 봐도 일 등 타도 되겠다 싶을 정도의 팀인데요. 다들 예상 가시죠? 네. 악기 지원팀에서 한 명, 정용유 집사, 집사님네 가정, 그리고 어, 저희 노래 한 자락 부르, 아, 찬양 한 자락 하지 않았지만 상 가져가는 미소사 팀 축하드립니다. 나와주세요. 자, 미소사 팀은 특별히 여기요. 회식하세요. 네.